신아버지 병오년 새해를 맞아 제자들이 한마음으로 인사 올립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보이지 않는 곳에서 저희의 길을 살펴주시고 흔들릴 때마다 중심을 잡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새해 병오년에는 불의 밝은 기운과 말의 힘찬 기운이 함께하여 신아버지 늘 건강하시고 마음 편안한 날들로 가득하시길 성모. 저희 제자들 또한 신아버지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조급하지 않게 흐트러지지 않게 각자의 자리에서 바르게 살아가겠습니다. 병오년 새해 신아버지의 하루하루에 빛과 웃음 평안이 늘 함께 하시길 제자들 마음 모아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